캐치 자동 매매를 배우고 싶은 분은 주식이안TV 카페로 오세요. 국내 어디서도 기초부터 알려주는 곳은 주식이안TV가 유일합니다. 캐치 조건식을 제작하는 과정입니다. 하나씩 따라하면서 조건식을 작성해보세요. 주가 범위 조건식에서 종가가 1,000원부터 무한대로 조건 추가해주세요. 평균 거래량 조건식에서 한 봉 전 5봉 평균 거래량 10만 이상 무한대 조건 추가해주세요. 시가총액 조건식에서 100억 이상 조건 추가해주세요. 시가총액이 너무 낮은 종목은 매매를 삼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주가 이평 배열 조건식에서 1봉 기준 1과 2와 3을 정배열 조건 추가해주세요. 거래량 이평 배열 조건식에서 1봉 기준 1과 2와 3을 정배열 조건 추가해주세요. 주가 이평 배열과 동기화하기 위함입니다. 낮은 수치의 정배열 조건은 대부분 단기, 중기, 장기 정배열 조건 모두에 해당하므로 종목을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 주가 비교 조건식에서 고가, 저가를 합친 값을 2로 나눈 조건보다 영봉전 종가가 높다고 조건 추가해주세요. 이 조건은 당일 중심선을 의미하며 상당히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이 가격대보다 낮은 자리는 매도세가 강하며 이 가격대보다 높은 자리는 매수세가 강한 자리입니다. 가격이동 평균 비교 조건식에서 5분 봉기준 종가 22평보다 현재 종가가 높다고 조건 추가해주세요. 5분 봉상 22평보다 위에 있는 가격대는 추세가 살아있는 구간입니다. 가격이동 평균 비교 조건식에서 1분 봉기준 종가 22평보다 현재 종가가 높다고 조건 추가해주세요. 이전 조건식과 함께 같이 사용하면 중기 단기 추세 모두 상승하는 종목을 캐치하도록 해줍니다. 주가 이평 배열 조건식에서 1분 봉기준 1과 2와 3을 정배열 조건 추가해주세요. 1분 봉상 낮은 추세부터 정배열된 종목을 캐치하기 위함입니다. 거래량 이평 배열 조건식에서 1분 봉기준 1과 2와 3을 정배열 조건 추가해주세요. 주가 이평 추세 조건식에서 10초봉 영봉전 종가 12평 상승 추세 유지 3회 이상 조건 추가해주세요. 이 조건식은 초봉에서 기본 추세 상승 프레임을 잡아줍니다.
이평이격도 조건식에서 10초봉 기준 3봉전 저가 1이평과 종가 12평 1% 이내 근접 1회 이상 조건 추가해주세요. 3봉전부터 1봉전까지 어떤 봉이라도 12평과 근접하면 눌림으로 보는 조건식 구성입니다. 이평이격도 조건식에서 10초봉 기준 2봉전 저가 1이평과 종가 12평 1% 이내 근접 1회 이상 조건 추가해주세요. 이평이격도 조건식에서 10초봉 기준 1봉전 저가 1이평과 종가 12평 1% 이내 근접 1회 이상 조건 추가해주세요. 그리고 조건 L, M, N 조건식을 괄호로 묶고 사이에는 또는 기호로 변경해주세요. 지금부터는 블라인드 처리하겠습니다. 최종 방화 세 조건식 구성입니다. 유튜브 주식이안TV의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하고 난 후 네이버 주식이안TV 카페에서 가입 인증 후 즉시 볼 수 있습니다. 한 달 커피 한 잔 값으로 다양한 혜택을 누려보세요. 지금까지 초봉 매수 타점을 제공하는 눌림목 조건식 구성 방법을 공부했습니다. 다음 화면은 수동 매매하는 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캐치 자동 프로그램으로 수동 매매를 하기 위한 세팅법입니다. 매매 설정은 다음과 같이 세팅합니다. 매매 유형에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수동매수 수동매도로 선택해야 합니다. 수동매수 자동매도 방법도 괜찮은 방법이니 원하는 방법대로 해보세요. 매수는 최소한 플러스 1호가로 세팅하며 매도는 마이너스 1호가로 세팅합니다. 수익 손실은 원하는 세팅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최종적으로 세팅하고 나면 캐치 프로그램의 기본 구성이 이런 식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동 매매 설정에서는 안 보이던 메뉴 형태가 보이게 됩니다. 왼쪽 아래에는 캐치된 종목들이 나열되며 매수 대기 상태가 됩니다. 이때 차트를 보면서 매수 여부를 결정하면 되고 매도는 세팅한 상태로 손매도나 자동 매도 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캐치 자동 매매를 빠르게 익히는 사람들의 특징은 남들이 생각하지 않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다양한 변수를 생각하면서 시험하고 나아가 데이터를 수집해서 본인만의 노하우를 익혀가는 사람입니다. 누구나 초보 시절은 있지만 초보 시절을 빨리 벗어나는 사람들은 이런 특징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캐치 자동매매의 성공을 기원하며 여러분 모두를 응원하겠습니다. 네이버 주식이안TV 카페에서는 다양한 시스템 트레이딩 기법과 수식, 캐치 자동매매 조건식을 표현하는 방법과 자동매매 운영법과 매뉴얼이 준비되어 있으니 캐치 공부가 필요한 분은 방문해주세요.
여러분들 캐치 연구 힘드시죠? 매일 성적이 달라서 조건식을 매일매일 수정하고 계신가요? 힘든 이유는 제대로 시장을 파악하고 나서 캐치식을 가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장마다 최적화된 타점이 있는데 초보들은 이것을 알지 못합니다. 수많은 연구와 통계치를 가지고 있어야 진정한 캐치 조건식 설계가 가능해집니다. 캐치 자동매매 조건식뿐만 아니라 API 자동매매 조건식을 빠르게 배우고 싶은 분을 대상으로 온라인 원격 수업을 하고 있으니 원하는 분은 네이버 주식이안TV 카페로 문의주세요. 주식이안TV 카페에는 캐치 자동매매를 체계적으로 공부하기 위한 다양한 커리큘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회원들이 캐치식을 마스터하기 위한 컨텐츠로 기초식 매뉴얼, 운영방법, 설계방법, 매매 타점 모듈, 기초식 실험, 캐치 조건식 모음을 제공하고 있으며 매일 새로운 컨텐츠가 추가되고 있습니다. 캐치 매매를 제대로 배우고 싶은 분은 방문해주세요.